안녕하세요. 토토기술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토토를 처음 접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승무패 픽을 이벤트로 보내드렸는데 스포츠 토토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스포츠 토토가 무엇이고 어떻게 구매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츠 토토는 회차당 1인 10만원까지 구매할 수가 있고 청소년 및 발행 대상 운동경기 관계자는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체육진흥 투표권 토토와 프로토라고 하는데요. 토토와 프로토의 공식 온라인 발매 사이트는 베트맨 뿐입니다. 합법적으로 살 수 있는 곳은 베트맨입니다. 자, 이외의 사이트를 통한 투표권 발행 유사행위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자, 체육진흥 투표권 적중금 지급 기한은 1년간입니다. 자, 그래서 경기 조작을 하면 범죄 행위고요. 사설 사이트를 이용해서 베팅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그래서 베트맨만을 이용해야 되고요. 인터넷을 이용할 경우는 토토방을 통해서 직접 구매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스포츠 토토 관련 법령으로는 국민체육진흥법에 근거하고 있고요. 스포츠 토토를 구매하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토토방과 인터넷이 있는데, 자, 로또 판매점, 로또방과는 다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이 토토 하시러 로또 판매점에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같이 운영하는 곳도 있지만 개별로 하는 판매점이 많습니다. 로또만 판매하는 가게에서는 토토 구매가 불가능하고 토토방을 따로 방문하셔야 됩니다. 자, 인터넷으로 사는 방법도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일한 합법 사이트가 베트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구매를 하시려면 어떤 경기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경기에 대한 확인은 베트맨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거나 토토 정보 사이트인 와이즈 토토 이런 곳에서 경기 번호와 배당 이런 것을 확인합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면 화면에 보는 거는 그 베트맨에서 본 화면인데요. 경기 번호, 여기 번호라고 보이시죠? 경기 번호 1, 2, 3, 4, 5 이렇게 해서 경기 번호가 있고 홈팀, 원정팀 경기에 대한 그 팀들이 나오고요. 이 배당이 나옵니다. 배당. 승리할 경우 1.47, 패할 경우 2.13, 홈팀에 대해서 기준으로 다 배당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승에다 베팅을 한다면 1.47배란 뜻이고요. 패에다 건다면 2.13배입니다. 국내의 경기 같은 경우는 한 경기만 고를 수가 없고 최소 두 경기를 조합해야 됩니다.
자, 스포츠토토 그 토토방에서 용지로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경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경기 용지의 뒷면을 보시면 경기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대표적인 경기인 축구토토 승무패와 프로토 승부식 두 경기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경기 스포츠토토, 토토 승무패와 승부식 프로토라고 하는데요. 자, 토토 같은 경우는, 축구 승무패 같은 경우는 축구 14경기 결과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14경기를 모두 맞춘다면 1등이고요. 한 개가 틀리면 2등, 두 개가 틀리면 3등, 세 개가 틀리면 4등, 4등까지 당첨금을 줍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단식, 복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단식은 축구 한 게임에 대해서 승, 무, 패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복식은 승, 무, 패 중에서 여러 개를 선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 개를 선택한다면 그만큼 베팅하는 금액이 커지게 되겠죠. 지불해야 되는 금액이. 자, 그리고 축구 이 14경기는 자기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미 조합이 돼서 14경기에 대해서 맞춰야 되는 거고요. 승부식 프로토 같은 경기는 본인이 원하는 경기를 조합으로 맞추는 겁니다. 예를 들면 EPL의 토트넘과 그 다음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두 개의 경기를 골라서 나는 어느 팀이 이기겠다라고 선택해서 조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프로토는 단식만 가능합니다. 하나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승무패처럼 승무패 경기는 복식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프로토는 하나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프로토 경기 같은 경우 경기 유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핸디캡, 언더오버가 있습니다. 자, 일반이라는 것은 어떠한 조건도 없이 승이냐, 무냐, 패 이거를 맞추는 경기이고요. 핸디캡은 점수를 강팀한테 플러스 핸디캡을, 마이너스 핸디캡을 주거나 약팀에게 플러스 핸디캡을 주는 경우입니다. 점수를 미리 주고 그 점수를 합해서 결과를 가지고 맞추는 게임이고요. 언더 오버 같은 경우는 양팀의 점수의 합계를 구해서 특정한 점수를 넘었는지 못 넘었는지, 못 넘었다면 점수 언더고요. 그 점수, 기준 점수를 넘었다면 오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축구 승무패 마킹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여기 보시면 자, 화면을 여기 단식이라고 보이시죠? 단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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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식 하고 여기 복식이 보일 겁니다. 아까 단식과 복식 말씀드렸죠? 이렇게 단식은 마킹을 1번 경기에 대해서 승무패 중 하나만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1번 경기는 나는 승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승을 마킹하고 2번 경기는 무 이렇게 마킹한 거고요. 복식은 1번 경기는 승 또는 무일 것 같다. 그러면 여기에 승, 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모든 걸 다 칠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최대 조합수가 96조합, 96조합이 되게끔만 할 수가 있습니다. 96조합을 하면 한 조합에 1,000원이기 때문에 96,000원, 복식에서는 최대 금액이 96,000원이고요. 이 단식이 하나에 1,000원씩입니다. 그래서 단식 4개 더하면 최대 한 장에 10만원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게 축구 승무패 선택하는 방법이고요. 자, 프로토 같은 경우는 자, 이 위에 보면 예상 1, 2, 3, 4가 있고 이 숫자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이게 경기 번호를 적는 란입니다. 경기가 예를 들면 212번 경기다 그러면 200 여기다 마킹을 하고요. 10 또 10에다 마킹을 하고 2, 2번이다 그럼 212번에다 이렇게 마킹을 하고, 자, 나는 이번 경기는 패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한 경기에 지금 간 겁니다. 212경기에 패고, 그 다음 200, 예를 들면 213번 경기, 215번 경기라고 하죠. 215번 경기는 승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프로토는 한 경기만 갈 수가 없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는요. 최소한 두 경기를 조합을 해야 되고, 그래서 그 배당률을 곱한 만큼 적중이 되면 당첨금을 가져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마킹을 해서 두 경기에 대해서 지금 조합을 한 겁니다. 이거를 조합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당첨금은 높아지겠지만 당연히 확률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많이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적정한 수를 가지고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마킹을 해서 주면은 이게 용지를 줍니다. 용지. 이번에 2등 당첨 용지죠. 구독자님 중에 장땡원님 2등 당첨 용지입니다. 자, 그리고 프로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기 번호가 있고 승에다 예상을 걸어서 배당이 1.31배, 69번 경기도 승 1.59배, 73번 경기는 패에 걸어서 1.48 배당률이 있는데 이거 세 개를 곱하니까 3.1배가 나왔습니다. 3.1배. 10,000원을 주고 구매하시면 당첨이 된다면, 이대로 된다면 31,000원을 당첨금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스포츠토토 인터넷 합법 사이트인 배트맨에서 구매하는 방법은 제가 별도 영상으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츠토토 구매 시간입니다. 기본적으로 구매 가능한 시간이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고요. 경기별로 구매 가능한 시간은 경기 시작 10분 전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국내 배구 경기가 오후 6시에 열린다고 한다면 그 경기는 5시 50분까지, 오후 5시 50분까지 구매를 해야 됩니다. 해외 축구 같은 경우는 한국 시간 기준으로 볼 때 새벽에 경기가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전날 밤 9시 50분까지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9시 50분까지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쫓겨 구매하다 보면 시간을 놓쳐서 구매를 못하거나 잘못 마킹할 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최소 20분 전까지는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당첨금은 어떻게 되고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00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당첨금이 200만 원이 되면 세금 없이 수령하면 되고요. 200만 원까지는 토토방에서도 바로 환급이 됩니다. 자, 200만 원을 초과하고 3억 원 미만일 때는 세금을 22%를 부과하고요. 3억을 초과하는 당첨금일 때는 3억을 초과분부터 세금을 33% 부과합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20억이 당첨이 된다면요. 자, 20억이 당첨이 된다면 3억은 세금 22%를 떼고요. 3억 원을 초과하는 17억 원은 33%를 뗍니다. 그래서 총 세금이 6억 2,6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20억에서 세금 6억 2,600만 원을 빼면 실제 당첨금 수령액은 13억 7,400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어렵죠? 이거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요. 3억 미만이면 22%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200만 원 미만이면 세금 없이 바로 당첨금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토토기술사와 함께 데이터 분석에 근거해서 베팅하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